모래판의 기적 반란 대파란 입밤 서바이버 씨름대회.
자, 그나저나 우리 MC들도 2004년에 서로에게 바라는 소망.
저는 뭐 개인적으로 김용만 씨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좋아하고 올 한 해 쉬었으면 좋겠어요. 올 한 해 이번 주 방송을 마지막으로 좀 쉬었으면 좋겠어요. 한 3년 동안. 건강이 더 소중한 거거든요.
건강하거든요.
아니요. 몸이 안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섹션인가 그것도 놓고.
건강해요.
아니요, 일밤도 빠지고 서브라이즈인가? 그것도 빠지세요. 이제는 건강을 챙길 때예요.
네. 저는 정말 덕담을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네네네.
올해 영화를 찍으세요.
네.
부탁입니다, 형님. 제발 부탁. 제발. 에?
너는
가정 파탄 납니다, 형님. 형님, 제발.
당신 방송 한 10년 쉬어야겠다. 몸이 굉장히 안 좋아. 머리가 다 빠졌잖아.
오늘 이 삿바에 우리와 함께 운명을 건 연예인들을 소개합니다. 어서 나오세요.
모래판을 뜨겁게 달굴 연예인 최강 실험단. 씨름판의 신화창조 앤디, 은지원고 씨름고 요지원, 영화판의 작은 거인 이범수, 모래판의 응급환자 이윤석,
네,
종교 집단 설날 모임입니다.
네, 저, 네.
남아사타니.
아마나 맞다
남아사타니.
일단 먼저 우리 이범수 씨. 네. 교통방송 DJ를 하셨죠? 영화에서.
시내버스 운전수예요. 예. 그런데 야간엔 취미로 예, 방 안에서 짝퉁 DJ를 혼자 즐기죠.
네. 취미로.
안녕 UFO라고 맞습니까?
네.
네. 이게 보통 이 연기자가 나오면은 이력서 정도는 우리가 딱 공부해주고 나와야 됩니다.
네.
영화인의 모임입니다.
이범수 씨의 작품을 보면 몽정이라는 작품도 하고, 그다음에 싱글즈, 우리나라 최고의 흥행 배우의 탑톤.
네.
몇 톤? 1톤, 2톤.
뜻은 알아듣겠습니다. 예.
오늘 저에게 씨름을 전수해 주실 천하장사 장지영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모래판의 제왕 장지영, 1984년 제3대 천하장사, 대한씨름협회 이사, 현재 인하대 씨름부 감독.
딱 어깨 싸움이
재밌는데요? 야, 기술이 이제 머리로 미는 게 기술이죠.
기술이 없나요?
저 소싸움 같아요, 진짜.
잠깐만요. 저기 나갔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면 네, 이범수 선수 나가죠.
이만기입니다.
이범수 선수 한번 잠깐.
아니요, 잠깐.
한 번 이상 출전하면 힘들어요.
윤선아, 너 반칙을 왜 그래?
뒤로 빼고 그런 거 없죠? 그냥 미는 거예요?
미는 거죠.
야.
빼면 반칙입니다. 밀어내야 됩니다, 어깨로.
유연석 씨. 아, 지금 유연석 씨가. 자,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그럼 제가 이긴 거 아닌가요? 그죠?
이겼습니다.
아, 이긴 거예요?
세레머니, 세레머니, 침착해.
어깨로 계속 밀어내야
저를 너무 만만히 보시는 거예요. 선배님, 진짜 최선을 다해도 되겠습니까, 선배님?
아, 이경규 씨, 한 번 더 드릴까요? 예. 절대 이 뒤로는 양보 안 하겠다 이거죠?
예.
어깨 딱 대시고.
이쪽으로 선배님 얼굴이.
아유, 화면에 얼굴이 나와야 되거든요.
네네. 제가 이쪽으로. 네.
저 카메라.
반대로? 아, 반대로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러면, 자, 이를, 바꿨어요, 바꿨어요.
아,
이렇게.
그렇죠.
아, 방송 나오는 거 너무 좋아하세요.
네. 근데 고개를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 자꾸 그러면 안 되는데.
방송 그렇게 많이 하셨으면 너무 좋아해요.
이경규 씨 아직도 힘이 대단합니다. 있습니다, 힘.
야. 자, 네. 아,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쉽지 않을 텐데요. 네. 알겠습니다. 아, 윤정수 씨.
네, 뭐 딱 어울립니다.
저런 거 좋아해요, 윤정수 씨는.
윤정수 씨는 출연료 그냥 받지 않아요.
잠시라도 가만히 안 있죠.
이야, 그렇습니다.
이분이 이런 것 때문에 출연료가 나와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여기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예?
네. 아, 네.
너무합니다. 예?
제가 점프를
10번만 해보세요, 10번만.
자,
오, 진짜 이거밖에 안 뜨는데.
감정 있으면 잘 안 뛰어넘으니까.
이따 치고. 이따 치고 자.
이제 겁먹었어요, 겁먹었어.
일단 한번 밟히면 안 하면 되니까.
시작. Up.
오, 잘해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셋.
깜짝이야. 아, 이게.
네, 이분이 여기서 문제예요.
그렇죠. 네.
이게 이제.
거길 털어내네요. 올라서겠다 이거죠.
자, 10번만 하면 되는 거죠?
네.
정말 긴 10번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시작.
둘. 다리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무슨 서커스를 보는 듯합니다. 야, 대단해요.
네. 네.
예.
아, 지금 묻어달라고. 다시는 묻어달라고.
지금. 자, 여기다가 저 접근 금지 같은 거 있죠?
자, 이 형사님, 지금 뭐 기자단들 오고 있는데 어떻게 출입 금지 시킬까요?
아직까지 목소리 붙어 있어요.
아직 기자단 출입 통제시켜.
환자들 충격 좀.
네, 알겠습니다.
모래판의 기적.
대파란 입밥 서바이버 씨름대회 잠시 후에 펼쳐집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훈련에 들어갈 텐데요. 삿발을 다 맸습니다.
예, 기술도 중요하지만 삿바 잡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요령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네.
그럼 뭐 이경규 선수 한번 나와보시죠.
아, 예. 네. 주목하셨어요. 이경규.
굉장히 주목하는 거예요.
아, 야. 예. 아, 뭐야? 기가 움직입니다. 아, 이경규 씨 기가 움직입니다. 야, 기인들의 만남, 와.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세요? 아니, 삿바 잡는 거 가르쳐준다더니.
그러니까 가르쳐주지 않잖아요. 왜 이걸 덜썩덜썩하냐, 이거.
그런 신경질 하지 마시고.
아까 조금 잡았을 때는 힘을 못 썼는데 요 손을 조금 밑으로 가면 갈수록 힘이 2배, 3배 증가가 됩니다.
아, 자. 아, 자. 자, 보십시오. 자, 보십시오. 이게 웬일입니까? 아, 잠깐만. 아, 야. 아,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말이죠. 이 감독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삿발을 잡으니까 처음 잡을 때보다 힘이 뚝뚝 들어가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아, 이제부터 진짜 기술이에요.
이제 나 이거 자세히 봐야 돼.
예, 딱.
자, 호미를,
호미가 이렇게 딱 호미질 하듯이 다리를 갖다가
이렇게 예. 아, 호미질 요거 발로. 그렇죠.
아, 이 김용만 선수는 떡새 마음에 들어.
제 옛날에 뒤꿈치로 밭 세 마지기를 갈았어요.
그럼요.
근데 다리를 좀 대줘. 들라고 부드럽게. 네.
아이, 좋아요.
너무 들어버리니까. 자, 한번 갑시다.
호미 들어가!
동네
들어가! 호미 들어가!
아, 대박한 센스.
호미 걸었어. 걸렸어.
호미!
호미 거는 것만 나왔어. 호미를 걸면 불리한가요?
너는 훈련을 많이 해야 돼.
아, 이범수 씨.
어?
자, 호미 걸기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그렇지. 자, 돌려보세요.
어놈이야!
돌려보세요.
어놈이야! 아, 이범수 씨 호미. 아.
야, 이 호미.
자, 허리 기술입니다. 자, 들어서. 와! 야, 무슨 다리가 아치를 그리면서 뭐
안을 확 후타는 것 같아요. 네?
앤디 화이팅!
이거 진짜 자세 좋아요.
자세 이거 정말 이거. 야, 이거 이게 하나야.
근데
이게 최고야. 이게 최고야, 이게. 이런 자세가. 이 자세가.
오, 야, 잘 나왔다.
아, 이거 보십시오. 잠깐만. 이거 좀 구경 좀 하세요.
어디로 들어가서.
여기 정말 예,
절경일세.
이게 절경이야. 야, 왜 자꾸 돌아 이쪽으로.
아니, 창피해서. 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사진 한번.
예. 아, 본인이 자폭. 지기 계통으로는 제가 최고입니다.
아, 지기.
등대지기라든지 왼배지기. 지기는 제가 지기죠.
지기입니까?
아.
잠깐만,
지기가 아니라 패대기 아니에요, 패대기.
아니, 정신을 아니, 시작을 해주셔야지.
이게
왜냐?
오른배지기 들어도 됩니까?
왼배지기 왼배지기 해야지. 알았어. 왼배지기잖아요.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요.
뭐 이리 와.
이리 와. 저 붙어봐 좀. 한번 나온 게 보게 좀.
이리 와. 네, 열기가 뜨겁습니다 지금.
뭐가 열기가 뜨거워요? 이분이 지금 뭐 물론 붙여지라. 뭐가 열기가 뜨거워요? 감정 때문에 그러는데.
해봐, 해봐.
오래니까.
왼배지 오른배지. 해봐, 해봐.
지금 말이죠. 이게 경찰서에서나 볼 수 있는. 경찰서에서나 볼 수 있는.
상대방을 끌어안으면서.
네, 상대방을 끌어안으면서.
끌어붙이면서.
끌어붙이면서.
돌면서.
돌면서. 돌려서. 다리를. 아.
예.
끌어들이면서 걸고 넘기.
자, 감독님의 전수기술 차돌리기. 자, 들어올려서 골. 괜찮으세요?
아우, 잘하셨습니다.
열기가 뜨거운데요?
야,
한 번 더, 한 번 더. 정말 뜨거워요.
날아올랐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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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등 추돌입니다.
열기가 뜨거운데요, 이쪽에?
열기가 뜨겁다.
열기가 뜨겁다, 이게.
자, 네, 들어올려, 제발. 네, 들어올려, 제발.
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열기가 뜨겁해요.
아, 재밌다.
열기가 너무
자, 친구. 이봐, 친구. 그거 재밌는데 왜 가?
아니, 뭐, 야.
아, 여기 뜨거워, 여기 뜨거워.
아니, 뭐, 차돌배기예요, 이제. 아, 뜨거워.
감독님, 진짜. 아, 감독님.
또
제대로 안 걸렸거든요. 네, 다시 한번.
자, 또 자, 자,
제대로. 돈다, 돈다. 자, 자, 자,
자,
자, 자, 자.
네. 야, 압승입니다.
그만해요.
압승.
저 동료가 이러는데 하면 돼, 하면 돼.
한 명이 상대팀 4명 모두를 제압할 수 있게 팀 전략이 중요한 서바이버 명승부. 과연 누가 천하장사로 등극할 것인가?
2004 설날 특집 서바이버 씨름대 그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 자, 이긴 팀에게는 화려한 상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갈비 세트를 드리는데요. 이 황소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들만 저희가 모아놨습니다.
저 찔러보지 맙시다 좀. 왜 찔러봐?
자, 확인하시죠. 황소 맞습니다. 얼핏 보면 돼지 같죠? 자,
이거 먹어야 되나요? 뭐?
아, 먹는 건 벌칙이 아닙니다. 먹는 건 상품이기 때문에요. 자, 일단 말이죠. 승패를 좌우하는 건 전략입니다. 과연 어느 선수가 1번으로 나올지, 첫 번째 선수로 나온 사람이 4명을 다 이기면 그 선수 때문에 그 팀이 이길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미녀 사절단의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 오비 이윤석 대 YB 은지원.
자, 보약 타고 나왔습니다.
아, 뭐 단연간 먹어왔기 때문에 쭉쭉 빨아먹지 않습니까?
한약으로 세했다.
저 꼭 해야 돼요. 우리가 더러워 생긴다.
야, 이거 끈적거리고 냄새나고 그러잖아요.
저 가운데.
야, 한약 말고.
하나 빨리 빨리.
자, 약기운 떨어져, 약기운. 빨리 와. 인사하지 마, 인사하지 마, 인사하지 마. 아, 인사하지 마라.
그래, 건방지게.
건방지게, 건방지게.
건방지게. 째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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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려봐.
째려봐, 눈썹, 눈썹.
아, 째려봐. 그래. 좋아, 좋아.
몸에 좋은 거예요. 냄새나도 맡아요.
진짜 봤어.
한약 화이팅!
이윤성한테. 이윤성한테.
일로 쉬어. 일로 쉬어.
1승 오비 이윤석 대 도전자 YB 앤디.
앤디 군을 내보내겠습니다. 앤디 화이팅!
앤디!
앤디!
약 먹은 애 날려버려!
아, 뭐가?
왜 안 해줘요? 왜 안 해줘요? 왜 우리 안 해줘요? 왜 우리 안 해줘요?
내 상균이 어디 갔어?
아니, 이 사람, 잠깐만.
야, 나가, 나가, 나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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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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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시 오지 마.
YB 앤디 대 도전자 호비 이경규.
우리 다음 선수 이경규 씨입니다.
자, 자, 양,
화이팅! 화이팅!
자, 양,
잠깐만, 잠깐만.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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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양 팀의 두 번째 선수.
살짝 깨물어, 형. 좋아. 살짝 깨물어. 할 수 있어.
저 올해 영화 하신 분이야, 살살 다뤄.
앤디야!
이게 좋아. 아니, 포기하지 마세요. 아니, 예.
괜찮으세요?
아, 이번 지금 보호해줘야 됩니다, 우리.
YB 앤디 대 도전자 오비 이범수.
오, 화이팅. 이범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집에서.
오비팀 이윤석, 이경규, 이범수를 가볍게 제압한 파죽지세 3연승 앤디. 마지막 주자 김용만을 꺾고 오랜만에 신화를 창조할 것인가.
엄마! 엄마! 내가 갖고 갈게! 한 명만 잡아드리면. 여기 쌀, 여기 쌀, 여기 쌀, 여기 쌀이에요, 여기 쌀. 아니, 왜 그러세요? 빨리, 빨리, 빨리. 앤디 대 김용만 선수겠습니다.
한 명이야, 한 명 남았어. 끝내! 자, 파이팅! 아, 조심, 조심, 조심.
야, 기사! 야, 기사! 야, 기사!
누구야? 예? 우리
앤디! 아니. 앤디가 손이 닿다고요?
뭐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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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걸렸어? 어디다 걸렸어?
넘어지면서 다.
야, 대단하다.
야, 기사!
최고다, 최고!
우리가 먼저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잡아주더라고요.
아니, 나는 넘어졌어, 그냥.
1승 오비 김용만 대 도전자 YB 박수홍.
2004년부터 새로운 이미지로 가는 거야.
그럴 리가요.
괴력의 일밤 천하장사 3연승 앤디 허우대를 제압. 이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왔다. 하채와 윤정수와의 마지막 이 경기.
형, 시간 좀 끌어봐.
야, 너 누워.
시간 좀 끌어봐. 아, 그거 짜증나. 짜증나.
정신 집중하라는 의미에서.
야, 이게 해수욕장 아닌데 착각하는구나 또.
여기 어디 묘소예요?
갑시다.
본인이 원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버님, 저희 왔어요. 뭘 안 해도.
도전하는 사람이 아름답다. 대단한 도전은 계속됩니다.